하윙.
<laughs> 너무 자기적인 거 아니야?
야, 어, 야, 너가 웃긴 말을 좀 해줘야 돼.
아, 근데 이 갑자기 아무것도 없는데 웃긴 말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가.
던지면은 아, 세 마리 미쳤냐고 진짜. 아마.
어, 귀여워. 어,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우와.
나도 출연시켜줘.
넌 없어? 이거?
아, 스타일이랑 같이 쓸까?
어, 아무것도 없어.
나 사실 이것도 있어. 나 완전 순덕이에요.
언니, 나 치타를 그냥.
기다려봐.
와, 이거 진짜 순. 뭐, 뭐야?
어, 뭐야?
전화, 뭐? 갑작스러운 전화. 아니, 이거 봐. 진짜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출연 욕심 괜찮아. <laughs> 카메라 욕심 있긴.
입에 주먹 넣고 싶어. 너무 귀여워.
나 출연시켜줘.
나?
나?
얼굴 나와도 돼? 어, 너 미안해.
아니 아니.
너 배가 나오는데? 너 배 출연 가능?
배노출.
괜찮, 이제 날씬해 보여?
어, 혼나.
숨 쉬세요, 숨 쉬세요.
됐다 됐다.
후레쉬 터뜨려도
언니 언니는 약간 나 학원만 나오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가보겠습니다. 앙.
<laughs> 야.
나 진짜 어제 열두 시부터 진짜 심장이 너무 뛰는 거야.
나도.
진짜 나 내 생일인 줄 알았어.
근데 우리 솔직히 마크 생일 우리 사월부터 얘기했으니까 진짜 오래 얘기한 거야.
사 개월이나 기다림.
진짜.
악수됐어. 막 악수했어.
너 진짜 난리 버렸어.
아니 나 너무 나 너무 나오는 거 아니야?
에스엠 아니고 사실 엔시티 아니야?
어, 어, 야, 너 진짜 대박이다.
오, 대박. 엔시티.
누구, 누구 중에 사였어?
마크지?
마크지.
아.
나 진짜 난리 부르스라니까.
아, 근데 귀엽게 나왔네.
아니 근데 너무 뚱뚱하게 나와.
아, 근데 카메라가 원래 좀 그렇게 나와서.
아니야. 맞아, 부하게 나오거든.
등, 등발 이만 기로 나와.
아, 너 너무 귀엽게 나왔는데? 아, 근데 얘가 무슨 잘생겼어.
아니 이런 것까지 나왔다.
팔장사자고 빨리. 자막이 저렇게 놀라운 의식의 흐름이래.
야. 열심히 걸어왔던. 어, 나 또 완전 좋아.
나도 파 좋아. 나 그거 가자.
가자. <laughs> 그리고 연어 참치.
아, 잘 있나? 완전 달려왔네.
옷만 입고 옷도 그냥 아무거나 그냥 가방도 그냥.
가방을 싸놓은 게 진짜
지금 신의 한
신의
다행이다.
수였어.
다행이었어. 내가 늦잠 잘 거 알았나? 약간 생각을 하고. 근데 잠이 안 오는 거야. 좀 뭔가 생일이라는 게 좀 떨려가지고.
그래, 아니 아침에 일어났는데 얘가 아직도 안 자고 있는 거야.
아니 생일 우리 집 주접 개쩌다.
내 생일인 줄 알았어.
어.
아, 내 생일도 아니래.
내 생일도 아니래.
내 생일엔 잘 자고 잘
거의 내가 나, 내가
맞아 맞아. 나 생일은
늦잠 자고.
나왔어, 거의.
딱히 딱히 의미 안 둬서 내 생일은.
와, 너무 맛있겠는데?
손을 치우고 각자의 아들을 꺼내세요.
Yes. 살짝 갈겨줘야죠. 마크. 마크 생일.
마크 마크마가 이러고 내가 먹음.
잠깐 언니 나 포, 나 그거 일단 갑반인샷 찍어야 돼.
우리 그냥 일이 투입보다 <laughs> 맛있는 게 투입다.
마크야 생일 축하. 요지랄.
이 오지랄.
Birthday boy.
연어 하나도 안 나온 거 아니야?
그니까 말이야. 나 나 나 나왔어. 아 근데 잠깐만.
약간 연원 이용당한 거야.
아 근데 요 요 요 요지랄로 나와.
요지랄. 언니 봐봐.
잘 먹겠습니다. 언니도 이제
요,
집같이 요지랄 그랬나 이거?
집 가면은 이제 집 가면 계속 쓴다.
야, 요지랄 괜찮아?
요지랄? 응.
음.
아, 맛있을 것 같아, 연어. 아! 연어 진짜 신기하다.
중. 마크한테 먹여야지. 마크야.
요지랄.
요, 아, 요지랄.
이러고 자기, 자기 입에 넣는다, 막 이러고. <laughs> 자기가 먹어.
음. <laughs>
아니 아니 너무 웃기다. 마크야. 아.
맛있지?
음.
맛있어.
뭐야? 이거 초밥이 아니었어? 나 이거 초밥인 줄 알고 한 입에 넣
김치 혼자 먹방 하시는 거예요, 지금?
나도 김치초밥인 줄?
<laughs> 김치 초밥인 줄 알고 이거 한 입에 다 넣으려고 그랬어.
개웃겨.
아, 나.
나 지금
한쪽 부분에.
맞아.
막 내려서 도망가갖고.
진짜 안 무서워. 나, 나는 왜냐면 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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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뻐.
예뻐 보여, 예뻐 보여, 예뻐 보여.
어 예뻐.
언니도? 어. 여기가 딱, 여기가 딱 예쁘, 예뻐 보이게 나오네.
맞아. 예쁨 좀 예쁨 좀.
예쁜 척.
응, 예쁜. 어 나 지금 옷 좀 예뻐.
어, 너 완전 시즈니 룩인데?
맞아.
맞아, 오늘 완전 시즈니 룩. 나도 약간 오늘 좀 시즈니 룩 해봤어. 조금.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닌데.
나 나 나 진짜 내 옷 중에 제일 시즈니 룩으로 골라서 입어.
음, 웃겨. 찐이야.
어.
사진을 찍어주는 언니와 사진을 찍는 언니들. <laughs> 해설까지 하는데요?
언니 나도 찍어줘야지.
우리 그냥 그 먹고 그냥 튀네.
언니들.
<laughs> 되게 데뷔해야 되겠는데?
아몬드.
네. 냅다 디귿을 만들어.
따라.
한국인이다 진짜.
따라라라라라. 여기도 꽃갈.
같이 하면 이렇게 해야 돼?
아니 근데 케이크가 되게 좀 신박해. 뭐 박혀있어.
심, 심각하단 줄 알았어. <laughs>
박혀있어. 신박해. 오늘 막 나, 나 사진 이건 찍어야 해.
엄마 이건 꼭 찍어야 해.
청춘 마크.
나 입에 주먹 넣어도 돼?
<laughs>
이 정도면 내가 혼마가 아닌지.
육십구 번으로 불러드릴게요.
스타링. 하루 종일 스타링 자랑하네.
아, 귀여워.
우리 영수증.
됐고.
Get it.
따라라라따
이거 선한 세상 Let's get it.
Let's get it. 이게 어려워요.
짜라라라라라. 나눔한다고 해. 내 자꾸 버려줘야 해.
<laughs> 좀 버리러 왔는데.
여기
아, 스케일이 뭐야? 스케일.
약간 빌런 이런 느낌인데?
어. 마크가? 캐나다. <laughs>
와, 근데 프로파일러 되게 잘해놨다.
자, V. V 해주삼.
나 저 말이 제일 좋아.
음.
한번 해볼까요?
나 맨날 토익하기 전에 맨날 저 소리 하면서 해. <laughs> 이 문제 어려워요.
한번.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너무 좋아. 약간 날티나는 이마크. 아.
야, 좋아.
Say, uh, um, 마크랩 어떻게 했죠?
그거 슈퍼카 아니야? 미스매치 해줘.
미스매치? 아, 어, 두두두두, mismatch, 어, 어, mismatch. Yeah, yo.
미스매치가 들려.
음.
진짜 K, K 팬이다, K 팬.
아, 개웃겨.
잠시만, 내가 할 수 있을 만한 게, 아, 다 너무 어려운 건데?
아, 너무 다 슈퍼엠 거 아니야?
이거 마크 그거 스토리, 스토리.
어, 나, 아니야, 나 크타 하는 거 좀 찍어줘. 빨리, 빨리.
알았어, 기다려봐. 여기부터? 알았어.
그, 그, 다 안 꺼지네.
자, 약간, 약간 이렇게 해야 돼, 이마크처럼.
어, 어, 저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한다.
여기까지 해야 돼.
한다, 한다.
아.
시, 시, 시작. 타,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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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크, 타, 크, 와, 씨.
갑니다. 잠깐. 한번 볼까?
에스파야, 에스파.
에스파야, 에스파, 에스파야.
요즈랄.
카리나 어딨어 지금? 카리나 빠졌잖아 지금.
뭔 소리야, 내가 카리나야.
대박. 뭐야? 헐, 뭐야? 마크 얼굴이야?
짜잔.
어머.
조심히 찍어야 되겠어.
겁나 예쁜데? 아, 네, 뭐.
아, 이거 내 서류 도장 쓰고 싶다 이렇게.
<laughs>
어머!
뭐지 나중에? 짜란. 어, 아, 말.
뭐야? 이름이네? 마크.
어, 그거 영어가 한 소리 아니야? 말.
아, 마.
Hey, Mark.
어, 팬형 무서운 꿈 꾸는데. 말.
봐 이러잖아.
잠깐, 나 잠깐 기절 한번 할게. 이거 애기 마크야.
어, 미친. 해고 찍어봐.
손 떨리는 거 보여? 애기 엄마 왔어. 두 번 찍어했다.
<laughs> 에리카 건전 좀 무서운데요, 지금?
나도. 아, 어, 야, 이거 약간 초피 아닌가?
좀 무서워.
어, 나 안 만졌어.
봐봐, 봐봐.
네.
두 시 오십 분 돼가지고.
아, 네네. 저 챙길게요.
카드랑 영수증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보내봐. 어, 어. 아니, 보여줘.
아니, 개웃기네.
뭐야?
영수 있다.
응, 해봐.
된다.
아, 그 티셔츠, 티셔츠. 어, 쉣.
뭐야? 아, 그 파친코가 생각나지 왜? 뭐야, 와인이야 옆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나 머리 깬다. 어, 어.
아,
네가 토익 그거 해주면 안 될까? 뭐래?
아, 미쳤나봐.
아, 이 정도면 여기 안에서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잠깐만.
이거 동시에.
아, 미친. 아. 어, 뭐야?
아,
소리가.
아, 왜 이래.
빨리 볼톡 해줘.
아, 진짜 개빡치네.
Yes, it's my birthday.
아, it's my birthday.
아, 춤 왜 그렇게 춰? 너무 귀여워.
It's my birthday.
어, 이 옷 그거 아니야? 삼겹살 그거.
어, 아까, 그래, 아까 봤던 거잖아, 우리 그거.
쫄삼겹, 쫄삼.
월요일이네.
아, 월요일 중요하지 않아.
월요일이야. 아,
뭐야, 댓글 보는 건가?
들어주배 like my birthday.
올라운더 마크. 헐, 진짜 예쁘다, 케이크.
이거 하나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징. 그래, 에스파 아님? <laughs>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이러고 안 돼?
되게 예쁘다, 근데 길. 언니 되게 예쁘게, 되게 낭만 있는데?
어, 언니 길. 어, 약간, 어, 어, 언니 약간 좀.
저는 마크예요. 여기다. 이게 또 메시지를 보내야지. 반응 한 번만 더 해줘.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언니 발자국 너무 잘 그렸다. 아, 언니가 그린 거 아니지만. 응?
저렇게 어차피 너무
응, 이따가 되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잘 나왔다.
어, 예쁘게.
이십삼 하자.
그래? 왜? 왜 마크가 사라졌지? 닫았나?
여기 있다.
아, 올라왔구나. 아, 비 와서 올라왔구나.
피피에서
아, 귀여워.
오늘은 나의 날.
맵자 껴안고 싶다.
<laughs>
청유도.
음, 예뻐요. 귀여워.
이 정도면 필수 올려도 되겠는데?
어, 나쁘지 않아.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삼천 원 해가지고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삼천 원 내고 두 장
난 둘 다 가지면 좋고 아니면 말고.
<laughs> 그럼 가위바위보 하자. 안 되겠다.
그래.
서로 이런 말 하지만 사실 서로 두 개를 가지고 싶어.
끼우기가 무섭다. 그러니까 따라다라라다.
벌, 벌떼보이라서 벌을 그려주셨어.
제대로
아, 너무 귀엽다.
센스 쩔즈?
아, 얘 뒤에 이거 치타리 약간 그거 같아. 에이 치타리.
아, 미친. 개 귀여워.
치타리는 나야.
아, 무서운데? 나온다, 나온다.
한다.
야, 크다.
그니까.
어, 너무 예뻐.
사진 찍자, 여기서.
아, 나 사진 찍어야 돼.
주제. 주제와 주체지, 원래. Birthday boy. 개 예뻐, 진짜로.
어. 내 번개 올릴게.
장난 아니지?
어. 안강. <laughs> 작다. 아, 너무 작은데, 근데? 귀엽다. 저 아가들도 가는 건가?
On your mark.
On your mark. 이 케이크 깎아?
어. 여기 또 있다. 거울샷 찍을 때 또 나왔다. 우리 거울샷 오늘.
내가 센터에 있게. 이거 카메라 센터.
얘 또 센터 욕심 있네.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한 마크인.
마크인 뭐야?
근데 리얼 개찐다.
어, 덥다.
어, 나 빗대가 좋아요.
어, 근데 색깔 너무 예쁜데 지금? 완전 겁나 노래. 좋아, 좋아. 아, 진짜 예쁘다, 근데. 스물세 살. 자, 이제 커팅 시켜. 볼 사람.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슬퍼. 그렇게 하면 되겠는데? 어, 마음 아파, 근데. 마크. 안녕. 슬픔. 겁나. 먹으면 이빨 파래지고 노래지고.
난리 나겠다.
이게 뭐, 이게 뭐냐, 이게.
음!
그니까. 슬프다. 안녕.
What? Alright, 아무튼 um, thank you all.